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입니다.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 합의 실패 이후 북한이 협상에 응하지 않는 교착 국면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달과 다음 달 일본과 한국 정상들을 잇따라 만납니다. 비핵화 협상 교착 상태에 변화를 가져올 계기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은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하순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만납니다. 오는 25일부터 29일까지 일본을 국빈 방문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아베 총리와 27일 정상회담을 열고 북한 문제를 포함해 양국 간 현안을 논의한다고 일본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이 자리에서 일본인 납북자 문제 해결을 위해 김정은 위원장과 조건 없이 만나는 방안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설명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달 말 다시 일본을 방문해 오사카에서 열리는 주요 20개국 G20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북한 핵 문제 관련국 정상들과 잇따라 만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20 회의 기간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북한 문제 등을 놓고 공조를 강화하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 정상들과도 각각 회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We're dealing with them. We have a very good relationship. Maybe something will happen. We're going to be meeting, as you know, at the G20 in Japan, and that'll be, I think, probably a very fruitful meeting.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간에 북한 문제에서 최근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을 별도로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한 정상회담도 이어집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G20 정상회담을 계기로 6월 중 한국을 방문해 문재인 대통령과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 FFVD 달성 방안 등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에 앞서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등 트럼프 행정부 주요 인사들의 서울 방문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전 남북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도 제기했지만 한국 청와대는 확인해 줄 수 없다며 신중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하노이 정상회담 결렬 이후 미북 협상의 교착 상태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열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국 정상들 간의 잇따른 만남이 비핵화 협상에 어떤 변화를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미국이 대북 제재 위반을 이유로 북한 화물선 와이즈 어네스트호를 압류한 뒤 몰수에 따른 기금이 어떻게 처리될지에 관심이 쏠렸는데요. 법무부에 귀속돼 추가 민사 몰수 집행이나 희생자 지원 예산으로 활용될 수 있다고 미국의 비확산 방지 전문가가 전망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 국방부와 법무부에서 제재 회피와 대량 살상 무기 확산에 대한 수사와 작전에 관여했던 에런 아놀드 하버드 대학교 벨퍼센터 연구원은 VOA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북한 선박 몰수에 대해 치외법권적 조치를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라는 미국 정부의 의지로 분석했습니다.
What's really kind of interesting or intriguing, sort of the continued willingness to pursue new extraterritorial applications, including the seizure of physical assets like a ship.
아놀드 연구원은 그러면서 미국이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를 몰수한 법적 근거로 미국의 자금 세탁법을 들었습니다. 자금 몰수를 집행하거나 자금 세탁 혐의로 기소하기 위해서는 특정 불법 활동이 전제돼야 한다면서 이번 경우 범죄 활동은 제재 위반이며 현금을 몰수할 수 없다면 선박이나 자동차를 대신 몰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놀드 연구원은 이어 북한이 미국을 비난하며 와이즈 어네스트호를 즉각 돌려보내라고 요구했지만 미국은 압류 자산 처리 절차를 밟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연방보안관실로 넘어간 선박은 모든 재판 절차가 끝나면 경매에 붙이거나 청산되면서 그 대금은 법무부 자산 몰수기금에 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 이번 선박 압류는 북한 관련 사례로는 처음이지만 미국의 유형 자산 몰수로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며 미 법무부가 뉴욕 맨하튼 중심부에 이란 소유 건물을 압류했던 유명한 사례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놀드 연구원은 또 미 법무부가 더 적극적으로 북한의 제재 위반에 대응할 것이라며 유사한 조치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Once the template is set, it becomes easier and easier to do these sort of actions. So my guess is that, yeah, we'll probably continue to see more and more of these type of.
법무부가 지난 3년간 대북 제재 위반에 대해 최소 7건의 민형사상 조치를 취한 가운데 미국 정부는 제재 위반자들에 대해 법적 제도적 장치를 전적으로 활용해 압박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한반도 통일에 적어도 1조 달러의 비용이 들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 한국의 연간 국내 총생산 규모와 맞먹는 수준인데 이 한국 정부는 동맹국과 국제금융기구와의 협력을 도모해야 하는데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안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The dollar transfer and then pay on workers in North and when you ask them, do you know how much your workers are getting paid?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의 마커스 놀란드 부소장은 15일 카네기 국제평화기금이 한반도 통일과 미한 협력을 주제로 연 토론회에서 한반도 통일에 한국의 연간 1조 달러가 소요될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Only 1 in 5.
그러면서 이 비용은 북한을 당장 안정시키기 위한 초기 비용에 불과하다며 이를 위해서는 한국 정부가 지금부터 상당히 보수적인 재정 정책을 펼쳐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I would recommend that South Korea run an unusually conservative fiscal policy. Basically, you want to be accumulating reserves for a rainy day because there's this big, <laughs> contingent liability out there called the DPRK.
놀란드 부소장은 또 통일 후 북한 안정화 과정에서 국제금융기구의 역할, 또 공공자본의 투입과 함께 민간 투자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의 사유재산을 확실히 보장할 장치가 마련돼야 하고 자생적인 경제 개발을 위해 한국 기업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한반도 통일을 둘러싼 강대국 간의 이해관계에 대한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특히 길버트 로즈맨 프린스턴대 명예교수는 미국과 중국, 러시아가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 통일 과정에 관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성공적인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일본의 참여가 필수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North Korea and South Korea and so on don't really want Japan much involved. But I can't see a scenario that favors South Korea that doesn't give Japan a big role.
캐슬린 스티븐스 전 주한 미국 대사는 남북 간 지역 차별과 함께 이른바 남남 갈등도 통일 후 한반도가 해결해야 할 과제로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와 함께 통일 후 한국 정부는 헌법 개정과 북한 엘리트 계층의 신변 보장, 정치범 수용소 수감자들에 대한 보호 등도 고려해야 할 점으로 제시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와 이고리 모르굴로프 러시아 외무차관이 15일 전화통화를 하고 북한 문제를 논의했다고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는 비건 대표와 러시아 외무차관과의 전화통화는 북한 비핵화라는 공동 목표에 대한 미국과 러시아 양국 논의의 일환이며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즉 FFVD가 달성될 때까지 기존 제재의 완전한 이행과 집행 유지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도 언론 보도문을 통해 비건 대표와 모르굴로프 차관의 전화통화 사실을 전했습니다. 한반도 지역 정세와 정치 외교적 과정의 추가적 진전을 목적으로 한 모든 참여국들의 가능한 행보가 논의됐으며 전화통화는 미국 측의 요청으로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또 마크 램버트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부대표 겸 동아태 부차관보 대행이 17일 모스크바를 방문해 러시아 측과 한반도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러시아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러시아 관영 리아노보스티 통신은 램버트 부대표가 모스크바에서 이고리 모르글로프 동북아 지역 담당 차관 등과 만나 한반도 주변 현 정세와 북한 문제 해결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램버트 부대표는 지난 3월 초에도 모스크바를 방문해 브르미스틸로프 특임대사와 모르글로프 차관 등과 만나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논의한 바 있습니다.
납북 피해 가족 단체와 대북 인권 단체들이 16일 서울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납북자와 억류자 문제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한국 정부의 대북 인도적 지원과 북한에 억류된 대한민국 국민 석방 문제 등을 주제로 남북 당국 간 회담을 조속히 열어줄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이 정전협정 체결 당시 협정을 위반해 국군포로 82,318명과 납북 민간인 94,121명의 송환을 거부했고 정전협정 이후에도 2000년까지 최소한 516명의 한국 국민을 불법적으로 납북 억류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이와 함께 북한의 납치 억류 중인 국민의 조속한 석방과 송환을 촉구하고 국회와 정부의 피해자 중심의 북한 인권 개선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하태경 바른미래당 의원과 함께 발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